상업용 부지입니다. 2020년에 34,000평방미터의 이 땅은 부동산 개발회사에 매각되었습니다. 그러나 40억 원의 땅값 중 24억 원이 아직 미지급 상태입니다. 당시 회사는 건축 허가를 받은 후 2달 이내에 잔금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7월에 건축 허가가 나고도 상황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는 개발회사의 투자 유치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회사는 일부 돈을 지급받았고 이 자금을 사업 자금으로 사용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잔금 지급이 계획보다 지연되었고 인근 부지에도 42억 원 중 25억 원이 여전히 미지급 상태입니다. 다른 숙박시설 부지는 매매 계약 취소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내년 초에 땅을 담보로 빚을 갚으려는 계획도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현재로서는 주변 지역 개발이 불가능합니다. 계획대로라면 내년에 유적공원과 유적박물관이 완공될 예정이지만 자금난으로 인해 내년에 사업 시작이 불확실해졌습니다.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하중도 개발 프로젝트의 부채는 2,500억 원에 달하며 부동산 시장 침체로 자금 상환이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도 실질적으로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강원도는 여러 가지 방안을 검토 중이지만 추가 부담이 불가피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